고요한 하루를 맞이한 느낌이 드는 마지막 주일인 것 같습니다. 실제 우리 행사의 날 앞두고 기도로 준비하고 잘 달려오신 분들은 당일에 우왕좌왕하지 않고 마음이 평안한 것인데, 오늘 그와 같은 마음, 다시 말해서 1년 동안 우리가 잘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생각을 저와 여러분 함께 공유하기를 원하면서 마지막 송년주일 예배 다시 얻었노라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일찍이 돌아온 탕자도 있거니와 여전히 20세가 되어도 30세가 되어도 60세가 되어도 돌아오지 않는 탕자도 있는 법입니다. 누가복음 15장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 비유가 소개가 되는데, 하나는 잃은 양을 찾은 그 기쁨을 누리는 목자의 모습, 또 하나는 잃어버린 돈을 찾은 여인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방탕한 둘째 아들의 집에 다시 돌아옵니다. 이로 인하여 아버지의 기쁨 비유가 바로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묘사, 이런 스토리를 통해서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거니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와 닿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바로 죄인에 대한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하나님께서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이 있다면 이런 영혼을 다시 찾아 주님께로 인도하여 다시 얻는 기쁨이 있기를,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기쁨이 저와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면서 다시 얻었노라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스스로 돌이킨 탕자가 있습니다. 우리 17절 함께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 시작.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습니다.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12절 이렇게 말합니다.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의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이 아들의 요청은 당시 관습으로 볼 때 매우 패륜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유산으로 분깃을 받는다는 것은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있어야 할 일인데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유산을 요구한다는 것은 아버지는 참으로 이해할 수 없고 모든 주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 아들은 받은 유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 화랑방탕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돼지를 돌보며 끼니를 걱정하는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급기야 그의 생각에는 스스로 돌이켜 회개하며 내가 아버지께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오늘 이 본문 비유의 핵심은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24절에 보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죽었다가 살아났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아닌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 이 자체가 바로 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뿐만 아니라 죽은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없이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 그 삶이 죄요 죽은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라 먼 나라에 있는 것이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자유라고 착각하고 살 때가 있습니다. 참 자유롭고 좋다, 편하다, 신경 쓰지도 않겠다라는 생각들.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멀어지면 탕자와 같은 인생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본능적인 욕구를 채우지 못하고 현실과 싸우는 자의 모습으로 바뀌어집니다. 세상과 이제 싸워야 하는 것이죠. 주 안에 있을 때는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싸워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지만은 하나님을 떠나면 내 힘으로 세상을 싸워 나아가야 하는 오히려 더 힘든 시간과 과정과 상황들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9절에 아담의 첫 후예인 가인이 그랬습니다. 자아 상실을 하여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베이비시터입니까? 라는 하나님의 질문에 이런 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땅히 당연한 대답 같은데 사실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전혀 무관한 그 답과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은혜의 사람이 내가 교회를 지키는 자입니까? 참으로 어리석은 대답, 그러나 참 냉철하고 옳은 답 같지만은 하나님과 관계없는 그 생각과 삶 가운데 이러한 답이 충분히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직분을 받은 자는 내가 일꾼입니까? 라는 답, 그리스도인이 내가 전도하는 자입니까? 라는 답, 이런 것들, 탕자와 같은 인생으로 전락되지 않는 본능적인 욕구를 치우고 현실과 싸우는 삶 가운데 이런 사고로 바뀌어 갑니다. 야곱이 노년에 얻은 요셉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아버지의 큰 사랑을 받고 자랍니다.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이는 성경에 말했듯이 색동 옷을 입었다. 마치 한국의 전통적인 한복을 울긋불긋한 그런 옷을 입은 사랑받는 그 아들로 성장해 갑니다. 그러니 다른 형제들이 그 동생 요셉을 볼 때 너무나 미웠던 것이죠. 급기야 그 동생을 본 형제들은 구덩이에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렸던 것이죠. 형들에 의해서 팔려간 요셉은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사실 애굽에 팔려가기 전까지는 그의 아버지 사랑을 받았으나 형제들부터 미움을 받고 하나님과 형통한 자가 아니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누군지를 깨닫는 그 순간 바로 이것이 은혜이고, 회개는 내 방식대로 살아가던 삶에서 스스로 돌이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좇아 내가 살아야지라는 이런 사고로 바뀌어지며 그 삶이 될 때에 바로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것입니다. 21절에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 아들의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니, 이제 자식이 아들이 아닐지라도 이제 과거의 나의 행동과 삶이 너무나 힘들고 부끄럽고 죄를 너무 많이 지었으니 이제 그냥 종으로 받아주세요라는 스스로 돌이킨 탕자의 고백입니다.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도 나의 이른 신앙, 한 해 동안 지내오면서 나의 본 모습, 하나님을 향한 나의 신앙의 모습, 신실한 하나님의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이 시간 되찾는 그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용서의 하나님을 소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떠나 있을지라도 스스로 돌아올 때까지 창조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스스로 돌이켜 뉘우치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그를 기다린 아버지를 봅니다. 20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회개하며 돌아오는 둘째 아들을 그의 아버지는 환대합니다. 거리가 먼데, 먼 거리에 흐릿하게 보이는 그 아들을 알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 아들을 만났을 때 아직도 역겨운 악취가 났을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들을 껴안고 입을 맞추며 환대하는 아버지. 그가 지은 죄가 얼마나 큰지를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조차도 묻지 않습니다. 그저 건강한 모습으로 그 몸으로 돌아온 것만으로 그냥 기뻐하며 기쁠 뿐인 것이죠. 그 아들은 품꾼으로 여김만 받아도 좋겠다고 했지만은 이 아들을 위한 아버지는 어떠한 대우를 해주는가? 22절 24절에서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라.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함께 즐기자. 왜냐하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어노라니 그들이 함께 즐거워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에게 입힌 옷은 왕족이 입는 옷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 끼워진 반지는 권위와 영광을 회복시켜주는 인장 반지입니다. 그에게 신겨준 새 신은 아들로서의 신분을 회복시켜주는 상징적인 것을 보여주는데, 말 그대로 이 아들은 여전히 주인의 아들 되며 또한 권위와 영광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신분이 확실하게 이전처럼 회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15장 전체의 세 가지 비유의 공통 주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잃은 양을 다시 찾은 목자는 기뻐 집에 돌아와 친구와 이웃을 불러 잔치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를 양 한 마리가 도대체 무엇이라고 잔치까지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나라고 우리는 반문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동전 하나를 찾기 위해서 집안을 다 뒤져 드디어 찾아낸 여인은 역시 친구와 이웃을 불러 잔치를 배설합니다. 그 동전 하나가 도대체 무엇이라고 잔치를 베풀까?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것이. 진짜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유산을 미리 받아 집 나간 아들 탕진한 후에 거지가 되어서 집에 돌아올 때 기쁨으로 맞이한 그의 아버지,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배설합니다. 아니, 그가 뭘 그렇게 잘했다고 혼을 내도 시원치 않을 텐데 잔치까지 이건 정말 과하지 않은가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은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좋아하는 이유가 민수기 12장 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이 말씀의 배경은 출애굽하여 광야를 지나 가나안까지 2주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무려 40년 동안 헤매야만 됐던 이 긴 시간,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과 결정을 따라야 할 그런 시간인 것이죠. 하지만은 모세는 하나님 앞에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그냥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겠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라는 이 그의 마음을 하나님은 좋아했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이런 영혼을 기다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처럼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의 정해주신 길이 내가 원하는 길과 다를 수 있습니다. 내가 기도했더니 그 응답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응답이 바로 틀린 것이 아니라 맞은 것이죠. 왜냐하면 내가 원하고 기도했던 제목이 하나님 뜻과 달랐을 뿐입니다.
끝까지 그분을 신뢰하며 따라갈 때 잃었던 영혼을 다시 찾는 기쁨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참여하지 않는 맏아들, 큰아들이 있습니다. 28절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본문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반전이 일어나는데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탕자의 신분이 다 회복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반기를 들고 진노하는 사람 한 사람, 바로 맏아들 큰 형이 있습니다. 그는 밭에서 일을 하다가 집에 돌아옵니다. 집에 가까이 올수록 음악 소리와 춤추는 소리가 더 크게 들립니다. 그래서 집에 가까이 가 한 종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냐라고 할 때 종이 말하기를 동생이 돌아와 기뻐서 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 이 말에 큰형은 크게 노하였다. 즉 진노하고 화를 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에 그의 아버지는 24절에서 종들에게 했던 말을 큰 아들에게 동일하게 다시 말합니다. 24절 32절이 같은 말씀입니다. 32절에 이 너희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24절에서는 그의 아버지가 이렇게 말할 때 종들이 듣고 모두가 기뻐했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형은 이 말을 듣는 순간 노하여 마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처럼 행동을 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 사건 이후로 큰 아들은 아버지에게 아버지라 하지 아니하고 당신이라고 계속하여 부릅니다. 이렇게 맏아들은 끝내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즐거움에 참여하지 않고 돌아온 아들을 기뻐하고 환대하고 환영하고 즐거워하지 아니하고 이 비유의 말씀은 그냥 끝을 맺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율법을 지키면서 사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을 대변해 주는 맏형, 즉 맏아들의 모습입니다. 아버지와 늘 함께 일을 합니다. 열심히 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습니다.
마치 율법을 가까이서 늘 지키는 유대인들과 다름이 없는 그의 모습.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의 아버지가 원하는 사랑과 생명을 저버리는 형식만을 추구하는 종교 행위의 가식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신 이유가 가인이 드리는 제사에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사라진 것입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변해버린 이 자체를 하나님 받지 않으신 것이죠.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둘째 아들입니까? 아니면 바로 맏아들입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일지라도 어떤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뜻을 가지고 하나님 중심으로 하지 아니하면 언제든지 불평하는 맏아들이 될 수가 있고 언제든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세상적인 삶을 추구하는 둘째 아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교회에 올 때, 사람을 바라볼 때, 저를 볼 때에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 예배, 교회를 섬기는 마음이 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무너지면 둘째 아들 또는 그의 형의 모습으로 바뀌어질 가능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의 소원은 늘 모든 이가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잃었던 영혼이 다시 얻었노라. 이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이죠. 오늘 15장 1, 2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여기에서 오늘 15장 전체의 내용을 가리키고 있는 키가 되겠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문제의 소지가 있는 이분들, 바로 맏아들과 같은 자, 그리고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은 주님은 마치 탕자와 같은 모습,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회개하고 돌아왔으니 주님은, 하나님은 기뻐하며 다시 그의 권세와 자녀된 그 영광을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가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황들을 잘 이해하고 환대하는 아버지의 마음이 기록된 것이죠. 이처럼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 잔치가 벌어진다는 것, 이런 일에 합당하게 우리가 쓰임받고 이 사역에, 이 사명에 힘쓰면 하나님께서 그 이상으로 기뻐하신다는 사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면서 실제 모르는 그 마음이 너무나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같지는 않은가, 못마땅해 하는 큰아들, 그리고 우리는 원래의 죄인들이었고 그런 무리 속에 있었던 존재들이었습니다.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겠다라고 생각하면 내 자신의 존재는 하나님 앞에 정말 큰 기쁨의 감사의 존재요, 기다리고 아버지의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 해 동안 지내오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나도 함께 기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나도 그 뜻을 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 나도 함께 힘써 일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생각할 때 형편없는 자였으나 형편 있는 자로 회복시켜 하나님께서 같이 가자, 한 해 동안 이 마음으로 달려왔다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는가. 오늘 한 해의 결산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부끄럼이 없는 하나님 힘써서 하나님의 뜻을 좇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 그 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하였습니다 라는 이 마음을 가졌다면 하나님의 큰 위로와 상급과 하나님께 우리는 열심히 잘 살아왔던 한 해라고 우리는 믿어도 되겠습니다. 혹시나 부족했다면 하나님께서 또 다른 해를 주심으로 또 새롭게 시작할 때 결신하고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큰 용서가 사랑이 있기에 우리에게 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송년 말씀으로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라며 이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